이번 시간에는 암세포 번식을 억제하기 위한 라이코펜 성분이 많이 포함된 음식에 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라이코펜은 강력한 항산화 성분으로 암 예방과 심혈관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특히 전립선암, 폐암, 위암 예방에 효과적이며 열을 가하면 체내 흡수율이 높아지는 특징이 있습니다. 라이코펜이 풍부한 음식. 1. 토마토. 가장 대표적인 라이코펜 식품. 100g당 약 3에서 10mg 라이코펜 함유. 가열하면 흡수율 증가. 토마토 소스, 토마토 주스 추천. 올리브유와 함께 섭취 시 흡수율 극대화. 2. 수박. 100g당 약 4.5에서 7mg 라이코펜 함유. 토마토와 비슷. 수분 함량이 높고 여름철 항산화 효과 우수. 생으로 먹어도 흡수율이 좋음. 3. 자몽. 특히 핑크 자몽. 100g당 약 1.5에서 3mg 라이코펜 함유. 비타민C와 함께 작용하여 면역력 강화, 혈압 조절 및 체지방 감소 효과도 있음. 4. 구아바. 100g당 약 5.2mg 라이코펜 함유. 토마토보다 많음. 비타민C도 풍부하여 피부 건강, 면역력 강화. 열대 과일주 라이코펜 함량 최상급. 5. 빨간 피망 파프리카. 100g당 약 0.5에서 2mg 라이코펜 함유. 비타민 O, C, E 함량도 높아 항산화 효과. 생으로 먹거나 볶음 요리에 활용 가능. 6. 로즈힙. 라이코펜과 비타민C가 풍부. 차티로 섭취하면 흡수율이 높아짐. 피부 건강과 면역력 강화에 탁월. 7. 석류 빨간 과육. 라이코펜뿐만 아니라 안토시아닌도 풍부. 항산화 효과 강력. 피부 미용과 여성 건강에 도움. 8. 붉은 양배추 적양배추. 안토시아닌과 함께 라이코펜 함유. 샐러드, 피클로 섭취하면 좋음. 9. 체리. 소량의 라이코펜과 안토시아닌 함유. 항산화 효과가 높고 피로 회복에 도움. 10. 아프리카산 레드팜 오일. 라이코펜과 베타카로틴이 풍부. 조리용 오일로 사용 가능하지만 과다 섭취주의. 라이코펜 효과를 극대화하는 섭취법. 가열해서 먹기. 토마토 소스, 구운 토마토 추천. 기름과 함께 섭취하기. 올리브유, 견과류와 함께 먹으면 흡수율 높아짐. 비타민C와 함께 섭취하기. 자몽, 구아바, 레몬과 함께 먹으면 효과가 높아짐. 라이코펜은 체내 염증을 줄이고 암 예방과 피부 건강에도 도움을 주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암세포 번식을 억제하기 위한 라이코펜 성분이 많이 포함된 음식에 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